잘 먹겠습니다. 국물 먹어볼까? 근데 국물. 음, 맛있네.
맛있지?
새우 녹았어?
응.
음.
숟가락 한 거죠?
응.
오, 이거?
말아먹어도 돼?
응. 말아먹는 거야, 원래.
음.
많다, 많아.
음.
맛있어?
응.
올. 안 뜨겁지?
응.
맛있어?
응. 응. 커플에 계속 국물 나와.
응. 그 소고기. 맛있지? 숟가락이 너무 큰 거 아니야?
Nope.
아니야? 이제 그걸로 줘?
오뎅 먹어볼까?
어, 어묵.
아, 어머.
응.
어묵 먹어볼까? 아, 이거랑.
Good.
엄마 최고인데? 어묵 먹어볼까?
어묵
맛있어. 음,
섞어 먹으니까 맛있어?
음.
짭짤하게 내가 엄청 잘 먹네. 버섯, 양파, 당근, 당면. 어, 후루룩 잘하네.
나 골고루 잘 먹지?
음, 너무 이뻐.
<laughs> 엄마는 이제 기분 좋아?
음,
응.
하윤이 먹는 거 보니까 먹고 싶어진다.
먹고 싶은 거만 안 먹고?
음,
음,
Yum yum good.
맛있어.
맛있지.
응. 오빠보다 엄마가 최고야.
<laughs> 오,
음.
이거를 앞에다 줄까?
아니, 괜찮아. 이거 여기다.
응,
이거 잘 먹을 수 있어.
응.
근데 초록색 뭐야?
부추.
음, 부추.
응, 파 아니야? 안 매운 거.
근데 안 매워.
응,
근데 파같이 생겼어.
맞아.
잘 먹네.
내가 잘 먹으니까 엄마는 나한테 잘 먹어서 이쁜다고 생각해?
그럼.
나도. 난 엄마가 음, 음식 잘 만들어서 생각이 나.
왜 이거야? 맛있어서? 입 엄청 크다. 하마 같아.
응.
고기 많이 먹어.
근데 엄마는 원래 여기 꼴이 이렇게 나.
응. 너무 큰 거 아니야?
음.
천천히 먹어. 체한다.
새우.
헐. 입 엄청 커.
이거 영자 크니까 하마 말고 또 못 갔어.
입 큰 거?
응.
악어.
음.
<laughs>
음.
응.
음. 새우가 맛있어.
그래?
응. 우리 너무 맛있다.
국물?
응. 하지만 이거 엄청 맛있어. 응?
빨리 먹고 또 톡톡해야지.
유튜브?
노트북.
유튜브? 저거?
<laughs> 빨리 먹고 노트북 해야지라고 했어.
두두두?
노트북.
유튜브? 근데 소리가 안 들렸어. 근데 투두두라고 소리가 났어. <laughs> 괜찮아. 닝닝닝닝닝닝닝닝닝.
감사합니다.
푸파 아니야, 푸파?
응? 응?
음. 우와. 굉장하구만. 두 번 먹고 끝.
아니, 지금 두 숟갈 남았다고.
아,
내 세 숟갈만 먹었는데.
응. 음. 뭐? 뭐? 방금 괴물 나온 것 같은데?
조용했어.
배부르면 그만 먹어. 많이 먹었어.
음,
배불러?
음,
앵길 거야?
음.
어우, 끝.
다 먹었습니다.
오, 드디어 앵겼구만. 할아버지 통에 넣어주세요. 따로따로 음식이 없을 때만 붙이는 거야. 배 나온 거 봐. 잘 먹었어요?
네. 음.